지난 29일 화도수동 행정복지센터 천마홀에서 이석우 남양주시장과 박유희 남양주시의회 의장 및 노인대학 수강생, 지역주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희희낙락, 백세시대 행복노년이라는 주제로 2017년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 종합발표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번 발표회는 노인대학의 신입생, 재학생이 종강식을 맞이하기 전 어르신들이 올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고자 마련한 자리로 지역 주민들도 함께 참여하여 어울림의 장을 이뤘는데요. 이날 행사는 1, 2부로 나뉘어 1부에서는 개회식과 함께 시상이 진행됐으며 2부에서는 총 14개 팀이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어르신들이 참여하길 바라며 남양주시의 지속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배우실 수 있길 바랍니다.